리튬포어스 주주 여러분, 주가가 시간의 단일가에서 팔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왔는데 도대체 왜 이 주가가 올랐을까요? 자, 그 첫 번째 이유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인한 최대주주 변경과 리튬 인사이트에서 변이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대개 시장에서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호재로서 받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월요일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매수해야 될까요? 매도해야 될까요? 그래서 최 박사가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 박사의 개인 소통방 팔백육십육 분이 주제음자 리딩해드리면서 칠월 이십팔일 리튬포어스 월요일 대응 전략을 적어드렸습니다. 현재 되돌림 구간으로서 저는 최소한 이 엑스원까지는 끌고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현재 세력의 평균 단가는 얼마냐? 천칠백구십칠 원입니다. 돌파 매매 천팔백사십 원 오면 시작가 긁고 매수하세요. 저점 매수는 여기가 맞습니다. 그 전까지 관망하시면 됩니다. 그럼 목표가 어떻게 잡았을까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를 잡았고 아마 주가의 그림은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는 이렇게 소통방에 정확하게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를 정확하게 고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영상 시청하기 앞서 내가 소통방 들어와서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문자로 두 글자 리튬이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하신 다음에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제대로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칠월 이십칠일 업데이트된 리튬포어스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도 펴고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내가 리튬포어스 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은 주주님께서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리튬 플러스 보고서라고 남겨주시고 보고서 받고 일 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다면 제 거 영상을 내리면은 댓글이 있습니다. 자, 핸드폰 이렇게 보고 계시죠? 그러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다양한 뭐 글이 있고 이 정도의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을 클릭하시면 메뉴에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파란 링크를 클릭하시고 자, 번호가 뜰 겁니다. 번호가 안 나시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리튬이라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분구조를 통해서 세력이 누구이고 이의 단가가 얼마인지 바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총은 육백팔십사억입니다. 자, 현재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가 넘게 빠진 이 종목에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변이조의 오인이 오십오 점 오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도대체 왜 갑자기 최대 주주 변경을 했을까요? 저 최 박사는 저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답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단가가 얼마일까요? 중요하겠죠? 자, 유동주식수가 오십사 점 육사 퍼센트, 외국인이 이 점 칠이 퍼센트, 개인과 기관이 오십일 점 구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현재 최대주주 변경한 이 변이조가 주요 세력이 맞죠? 그러면 이제 개인과 기관 중에 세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며 이들 단가는 과연 얼마일까요?
자, 그걸 알려면은 누가 매집하는지부터 알아봐야 됩니다. 현재 외국인은 이 점 칠이니까 빼겠습니다. 그 외국인의 물량을 누가 담았죠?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세력이 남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사지 않았을 거예요. 왜? 여기가 바닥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바닥인지 알고 산 이 개인 세력이 주요 세력인 것은 맞죠? 자, 현재 세력이 다계정 프로그램 샀습니다. 그럼 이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일까요? 현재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는 천칠백구십칠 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이천오백이십구 원, 벌써 가격이 달라요. 검은머리 외국인이 천육백육십팔 원입니다. 자, 그렇군요. 현재 우리가 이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연합체 세력으로 봤을 때 천칠백구십칠 원의 평균 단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이들은 반으로 나눴을 때 수익입니까? 손실입니까? 이것부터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의 단일가 팔 퍼센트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넘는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세력이 이제 어떤 패턴을 만들면서 매집을 추가를 한 다음에 주가를 올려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세력이 어떤 패턴을 올려줄까요? 이것만 제대로 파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 박사가 리튬 포어스를 분석하면서 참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신용잔고인데요. 이 초록선이 몇 퍼센트인지 아신가요? 신용잔고 영 퍼센트입니다. 즉 개미가 다 털렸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제 여기가 바닥인 것은 확실하고 이제 우리는 버티면은 수익이 나올 텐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 자그마치 삼만 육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현재 가격이 대략 천오백 원 정도이기 때문에 자, 이 바닥권 기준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가 넘게 빠졌습니다. 이거 주가 올라봤자 난 여기에 지금 물렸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럼 어떡합니까? 여러분들은 추가적인 상담을 받아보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 대일로 맞춤별로 상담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본 영상 분석하기에 앞서 자, 이거 분석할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 분석할 거고요. 왜 이 주가가 재수 없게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가 빠졌는지 그 이유와 더불어서 이 주가가 왜 바닥이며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하나 부탁 한번 할게요. 자, 저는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 사셨던 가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는 천편일률적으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일 대일 맞춤별로 한번 상담 진단 받아보셔가지고 칠월 이십팔일부터는 제대로 한번 대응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자, 상담의 번호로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간단합니다. 리튬 또는 리튬 포어스 플러스, 자, 제가 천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어, 이만 원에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을 남겨주시면은 맞춤별 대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 주가가 이 꼬라지가 났는가, 바닥이 맞는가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일반적으로 바닥을 찍게 되면은 다섯 가지 파동 올라갑니다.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주가의 고점은 세 번 높아집니다. 그런데 한 번 올라갔죠. 그 다음에 불규칙으로 이 파동이 나왔고요. 삼 파동이 나오고 사가 나오고 오가 나왔습니다.
즉, 최 박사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일반적으로 자, 하이먼 민스키 모델 이론에 의하면은 두 번 높아졌을 때 이 두 번째 고점을 넘지 못하면은 시작점부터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최소 빠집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은 바닥이 맞아요. 자, 하고 싶은 말 이것입니다. 현재 구간은 바닥이 맞더라. 겁먹을 자리가 아니더라. 그럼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자, 그걸 알려면 우리가 단기 고점을 찾아봅니다. 맨 처음에. 자, 단기 고점 우리가 찾았으면 좀 줄여볼게요. 자, 단기 고점이 얼마죠? 사천, 아, 팔천사백 원 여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바닥이 맞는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leading dia, 아, ending diagonal입니다. 자, 엔딩이 뭐죠? 영어로 끝. 자, 끝자락의 뜻입니다. 하락이 끝나고 추세가 바뀌는 자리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고점을 찾습니다. 팔천사백 원이 최고점이죠. 주가는 내려갈 때 하나, 둘, 셋, 넷 삼각형을 만들고 돌파하면 박스를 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삼각형을 만들고 돌파하면 박스를 치는데 지금 공중에 띄워져 있죠. 아마 박스를 이렇게 치지 않을까. 대칭만 골라가니까 저는 목표가가 여기로 보이고 있어요. 자, 그 가격이 얼마냐. 자, 물론 지, 잠깐만요. 그래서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현재 뭐 이렇게 파동의 관점상 뭐 비율로 설명할 수 있지만, 그래서 제가 일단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일 차, 이 차 목표가 다 공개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뭐 어떻게 올라갈까요? 자, 다른 방송과 다르죠? 다른 방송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를 주면은 자, 맨날 매수가 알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도가 알려주겠습니다. 받은 적이 없을 겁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누구를 무시하거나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알았으면 이렇게 자랑합니다. 본인들이. 자, 그래서 현재 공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뭐 이거부터 할까요? 자, 오늘 첫 영상이라 조금 매끄럽지 못한 좀 죄송, 어, 죄송, 아, 죄송합니다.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현재 주가의 고점을 찾았죠? 그 다음에 저점을 찾습니다. 주가는 반등을 해요. 그러면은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삼십팔 점 이에서 육십일 점 팔, 최대 여기까지 일 차 반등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침 우리가 매물대 관점으로 봤을 때 딱 겹치고 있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여기, 여기 전까지는 소화하지 않을까, 아마 이렇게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은 자, 한 시간 봉으로 한번 분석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현재 최 박사가 선을 그어놨죠. 현재 고점과 고점을 이었을 때, 자, 첫 번째 하락 추세가 끝나면서 자, 한 번, 두 번, 세 번째 돌파가 일어나면서 거래량이 터졌더라. 그러면은 이렇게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주가 살짝 눌렀다 가는 게 정석입니다. 그럼 우리 여기를 매수를 받아봐야 돼요. 그럼 어떤 식으로 갈까? 최 박사가 한번 이렇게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자, 리튬 포어스. 자, 잠깐만요. 좀 확대해 볼게요. 여기가 지금 리튬 포어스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를 뭘 검색할 거냐? 한화오션. 자, 비슷하죠? 그래서 전 이렇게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시작점이 여기일 수 있어요. 그래서 박스를 치고 횡보하다가 주가는 발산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두 가지 대응, 올라가면 사고 내려가면 사야 됩니다. 자, 그 가격 바로 알려드릴게요. 참 시원시원하죠, 이 방송. 다 이런 방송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튬포어스를 클릭하고 여기를 어, 좀 잠깐만, 전 이걸로 분석할게요. 자, 저 대한민국에 있는 사이트가 영 마음에 안 듭니다. 뭐 다양한 기능이 없어요. 분석할 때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현재 최 박사는 뭘 보고 있냐? 파동의 관점상 잠깐만 좀 줄여볼게요. 이게 좀 올라갈 걸로 보고 있거든요. 자, 파동의 관점상 어떻게 올라갈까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바닥을 찾아봅니다. 바닥을 찾죠? 이거 왜 올랐습니까? 자, 원인을 알아야 돼요. 자, 최 박사가 먼저 이유부터 알려드립니다. 자, 좀 내려볼게요. 자, 첫 번째, 지난 칠월 십팔일자에 중국 리튬 선물 가격 삼 개월치 최고치를 찍었죠. 그때 미국 상무부에서 배터리 핵심 소재인 중국산 흑연에 구십삼 점 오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합니다. 그로 인해 자, 우리나라는 자, 어찌 보면 수혜죠. 그래서 자, 죄송합니다. 리-, 리튬 테마가 상한가를 갔어요. 그 다음에 이십일일 날에는 중국 전기, 아, 죄송합니다. 전기차 배터리 패널 출혈 경쟁으로 인해 가지고 감산한다 해가지고 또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선물 또 올라가요. 그런 다음에 이십삼일 날에 최고점을 찍었을 때 투자 경고를 먹고 지금 내려갔는데 이것은 세력의 다부적인 의도, 눌림목이 있습니다. 자, 주가는 올라갈 때 항상 개미를 털고 올라가요. 자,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죠. 한번 올라갑니다. 주가 내려가죠. 내려가죠. 그럼 여기에는 조정파동의 정의를 알아야 됩니다. 자, 과연 조정파동의 정의란 무엇인가? 자, 다른 방송과 꽤 다르죠. 그래서 이걸 배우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주식 잘해요. 자, 지그재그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여기를 넘지 않으면은 웬만하면은 매수 안 한 게 맞아요. 천팔백사십 원 돌파할 때까지는 관망하세요. 지금 현재 팔 퍼센트가 급등했다고 하지만 저는 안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돌파 안 했는데요, 아직. 그렇죠? 자, 그래서 현재 N자 파동으로 가면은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다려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불규칙으로 갔을 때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가면 어떡하죠? 그래서 항상 기준은 여기가 답이에요. 손절도 작고, 그래서 우리가 명확하게 타점을 잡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플랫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여기 뚫어야지 올라가요. 자, 그렇죠? 항상 기준은 여기입니다. 천팔백사십 원. 자, 그 다음에 삼각수이 나올 텐데, 어, 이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뚫으면 대칭만 올라가니까 여기 돌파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린 기준이 한 번씩 있어요. 자, 천팔백사십 돌파할 때까지, 돌파할 때까지 관망하라. 그 다음에 여기 올 때까지 매집입니다. 아, 여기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여기는 매집이죠. 그 가격 천백칠십이 원부터, 어, 구백구십 원 사이가 매집이니까 기다리세요. 여기 돌파하면 관, 그, 죄송합니다. 여기 돌파할 때까지 시작한 매수 금지고요. 여기 돌파할 때까지는, 여기 올 때까지는 관망하세요. 제가 오늘 혀를 깨물어 가지고 좀 반응이 좀 이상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최 박사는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올라갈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첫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만약에 오늘 리튬포어스가 아마 많이 보면은 오십 명 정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보신 분 전원 한 비율적으로 봤을 때 이분의 일 이상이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리튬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거나 보고서를 받아보신 분들, 또한 일 대일 맞춤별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께서는 최 박사가 약속하겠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또 영상 찍을게요. 제가 이거 신규라서 제가 하루에 영상을 다섯 개밖에 못 찍어요. 그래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선택과 집중이죠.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탈락되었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세 번을 찍었는데 별로 많이 안 들어오시더라고요. 신성대탄 찍자마자 이십 명이 박혔습니다. 지난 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날부터 제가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효림로봇은 제가 올해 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인가부터 찍었을 겁니다. 시작하자마자 이십 명이 박혔습니다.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수익 몇 프로입니까? 이거 칠백 퍼센트, 이거 백 퍼센트 넘었죠? 그 다음에 앱트론 사이언스 찍자마자 이십 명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형지글로벌은 조금 위험해요. 이건 안 합니다, 이제. 자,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이겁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매수가 매도가 알려주는 방송이 없어요. 지금 당장 리튬 포어스라 검색을 해보세요. 이렇게 알려주는 방송 없죠? 백날 문자 보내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해주나? 그래서 최 박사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최 박사가 책임지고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한번 쳐볼까요? 대응 전략 딱 치면 나옵니다. 어마무시한 지금 분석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그냥 알려드려요. 자, 보시게 되면 자, 앱트론 사이언스, 자, 이렇게 지도까지 제가 알려드립니다. 얼마에 사세요, 얼마에 파세요, 이렇게 다 알려드려요. 그리고 실제로 자, 잠깐만요. 어, 여기 있네요. 자, 앱트론 사이언스 매수받고 수익 받으신 분들, 자, 클릭해 볼까요? 자, 이렇게 매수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덟 시부터 리딩해 드리는데요. 오늘 제가 리튬포어스 주주 여러분들 시험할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고 매수가 매도 다 알려드리는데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거나 보고서를 받아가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이번에는 하이드로 리튬을 찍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정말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질문하세요. 자, 제가 리튬포어스 영상 보고 자, 문자 드립니다. 혹시 제가 어, 궁금한 거 이차전지 에코프로 제가 가지고 있는데 찍어줄 수 있습니까? 분석할 수 있나요? 이런 것들 문자 주세요. 그러면은 자, 일 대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자세하게 알려드린 건 물론이거니와 자, 이거 혹시라도 구독자가 많이 바뀌거나 그러면 영상을 찍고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주 여러분들은 자, 제 거 영상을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좀 내리면 댓글이 있죠?
머티리얼즈 주주.
자, 이 댓글을 핸드폰은 클릭하고 영상을 내려보세요. 그럼 메인 위에 고정 링크가 있죠? 이거 하나 링크가 있고요. 그냥 보세요. 이렇게 댓글 많이 달리잖아요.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달리죠? 그리고 아래도 링크가 있는데요. 클릭하면은 이렇게 컴퓨터는 안 됩니다. 핸드폰만 돼요. 자, 이렇게 문자 보내기 링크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자, 이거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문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문의하기 있거든요. 그래서 문자가 딱 나오면은 핸드폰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필요하신 거, 자, 소통방 들어와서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받고 싶다, 리튬 또는 내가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그리고 내가 혹시라도 상담 받고 싶다 하시면은 자, 어, 몇 주를 갖고 있습니다. 얼마 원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가 혹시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은 리튬포어스 보고 왔습니다. 이 종목 자 분석해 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